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실 지금 나라가 좀 많이 혼란스럽긴 하거든요.
많이 혼란스러워요.
맞아요.
저도 많이 걱정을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좀 안타깝기도 하고, 예.
네. 딱 일주일 전에 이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이 됐습니다.
예, 그것도 너무 가슴이 아프고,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마음이 안 좋고, 또 국군도 걱정이 많이 돼요.
네.
예, 어떻게 이게 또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야 되는데, 많이 그것 때문에 제가 또 할머니 할아버지께 저도 나름 국군이 잘 풀렸으면 하는 마음에서 또 그 윤석열 대통령 그분도 마음 잘 추스렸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서 진심으로 기도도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궁금한 인물이 한 분 있거든요.
음, 예,
이재명 대표의
네,
좀 앞날을 여쭤보려고 하는데, 차기 대선이 6월 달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아, 6월 달이요?
맞아요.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앞날은 좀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어, 잠시만요. 이분이요. 안 그래도 이분이 올해 관운이 올해 많이 붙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그거를 좋게 보시는 분들 있고 나쁘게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이 국운이 붙다 보니까 아무래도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다. 아무래도 왕관이 보인다. 퀸 카드가 보인다. 제가 봤을 땐 그렇게 보여요. 그리고 이분 성격 자체가요, 어쨌든 이분이 마음 먹으면 해야 되는 사람, 이렇게 보여지고요.
네,
어쩌면은 이분은 고집이 굉장히 강하신 거고, 고집도 엄청 세시고, 자기 중심적이어야 되는 사람이고, 저번에 실패를 한 거는 운이 안 되기도 했지만 급하게 서두른 게 있다 보니까 이분이 놓치신 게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실패를 많이 하셨어. 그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후회를 하셨단 말이야. 그래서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이번에 급하게 서둘렀던 거를 좀 많이 보완을 하셔서 준비를 하시는 걸로 보여요. 이번에 그래서 급하게 서둘렀던 거를 급하게 보완하셔서 이번에 제가 봤을 때는 기필코 어떻게든 좋은 결과가 나오려고 노력을 하실 거고, 이분의 인맥들이 굉장히 많으셔요.
그분들이 되게 많이 도와주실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이분이 왜냐면 리더십이 굉장히 강하시고 자수성가의 힘도 굉장히 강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오로지 자기 인내력으로 자기가 끝까지 어떻게든 어떻게든 해야 되시는 분이야. 그래서 전에도 왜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왜 말 안 되는 일이 최근에 있었잖아요.
네.
그런 것도 이분의 인맥 덕분에 그런 일이 있었다 라고 저는 점사에 그렇게 나오셔요.
아,
우리 할머니가 그래.
음.
그렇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끝장을 보지 않으면 성격 자체가 본인 스스로를 용서 못하는 성격이야. 그렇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를 용서를 못하기 이전에 분명히 이분이 좋은 결과가 나온다. 내가 봤을 땐 퀸이 보여요.
킹이요?
퀸의 카드라고 하죠.
퀸. 네네.
퀸 카드라 그러죠. 그래서 그게 보인다. 내가 봤을 땐 이분이 원하는 대로 만족하는 대로 저번에 이분이 놓치셨던 부분 그거 보완해서 서두르지 않고 차분차분 준비해서 그 인맥을 통해서 그렇게 열심히 하실 걸로 보이고, 이분이 조급하지만 조금은 천천히 가지 않을까.
음,
이분이 남과 다투는 게 좀 있어요. 남과 다투는 거를 조금은 본인이 말고 직접 말고 본인 주변을 통해서, 그러니까 남과 본인이 직접적으로 다퉜기 때문에 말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본인이 직접적으로 다투지 않고 본인 지인들을 통해서 대변을 할 걸로 보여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성공적인 전략을 쓰지 않을까. 그래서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방법을 좀 바꾼다.
이 전과는 다른 방법으로 다가간다는 거네요.
예, 왜냐하면 전에 썼던 방법은요, 이분이 마이너스가 되는 방법이거든요.
네.
근데 아무래도 방법을 바꾸다 보면 될 가능성이 아주 크다.
네.
그대로 하시면 힘들겠지만, 그리고 운도 따라주고 방법을 바꾸실 거다. 매정한 거를 숨기실 거다. 국민의 마음을 좀 안아주고 좀 아껴주는 마음을 방송에서든 실제로든 보여주시려고 노력하실 거예요.
어,
나는 사람을 포용할 줄 아는 사람이야. 나는 사람을 아끼는 사람이야. 라는 걸 보여줘서 한 표라도 더 얻어가실 뿐이야. 왜냐하면 우리 국민은 지지자의 사랑이 메말라 있는 사람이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지금 그게 가장 필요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나라 대통령은 우리의 도움을 들어주는 대통령을 원하고 있단 말이야.
음, 네.
포용해주는 대통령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그런 거를 안아주고 매정하다는 걸 감춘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아까 말했던 것도 전부 포함이지만 자기가 아니다 싶은 성격들을 고치시려고 노력도 본인이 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한마디로 저희 할머니가 하실 말씀이 굉장히 많으셔요. 운이 따라서 좋은 결과를 얻으시는 것까지는 좋아요. 사람이 세상에 나쁜 악의를 갖고 있는 사람은 없어요. 어떤 사람이 처음부터 나쁜 악의를 갖고 있겠어요. 우리나라 대통령이 누가 되든 어쨌든 다 우리나라 국민을 위해서 대통령이 되신다는데 당연히 힘써주는 건 마찬가지잖아요.
네. 네.
근데 권선징악이라는 말이 있어요.
네, 네.
나쁜 마음을 갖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게 다 본인한테 돌아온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어,
어떤 분이 되든 간에 어쨌든 제 점사로는 이 분이 될 가능성이 높지만 만약에 되신다면 제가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이분이 그 대통령 준비를 하시면서 그 마인드가 그대로 꼭 가셔야지 문제가 없어지지, 그냥 홍보 전략만 그렇게 가시고 다른 행동으로 돌변을 하신다면 제가 봤을 때는요, 나가는 삼재예요. 이분 정말 큰일 당하세요. 나가는 삼재부터 큰일이 당하는 건 물론이고, 나중에 이분이 물론 중간에 나오시는 경우는 없다 보여지고요. 마지막 임기 때 그때는 분명히 건강으로 분명히 안 좋아지십니다. 이분 안 그래도 장 쪽, 이쪽도 안 좋거든요. 근데 장 쪽뿐만 아니라 이분 혈압 이쪽으로도 안 좋으셔요.
네.
그거 아무리 이 나란 일 하시고 검진 받으셔도요, 우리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안 도와주신다면 정말 그렇게 좋은 일이 생기진 않으실 것 같아요. 어쨌든 대선은 되실 것 같고 좋은 일이 생긴 거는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제가 부탁 한마디 드렸다고 생각하시고 이거를 만약에 보신다면 노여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